퍼팅은 감이다. 퍼팅은 그렇게 접근하면 정말로 실력이 늘지 않거든요. 음. 음. 자, 대표님이 예, 이렇게 우측 미스가 계속 나잖아요.
진단이 벌써 나왔나요? <laughs> 예.
그 이유가 너무 멀리 서다 보니까 더 밀어치는 거죠.
예.
이 왼쪽 눈이 볼 바로 위에 있어야 돼요.
예.
지금 시선이 여기 뒤에 여기 있으세요, 지금.
예.
그러니까 안으로 들어왔다가 밀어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우측 미스가 나는 거예요.
음, 음. 이제 좀, 좀 더.
요만큼 더 다가오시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한번 쳐볼게요. 예, 지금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바로 스타트랑 출발이 좋죠.
음, 어, 그러네.
근데 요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
나의 눈과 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바로 알려주거든요.
예.
여기 보면 이렇게 라인들이 있어요. 에 있는 게 아이 라인이거든요.
음.
그래서 위에서 보셨을 때 눈과 이 선이 딱 매칭이 돼야 돼요, 서로.
아. 아, 이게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거구나.
그렇죠. 예. 이 눈이 이 중앙선에 바로 있으셔야 돼요.
어.
지금 좋습니다. 딱입니다. 예, 좋습니다. 세팅 값이 이미 너무 안쪽에 있다 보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안 나오네. 예.
반대로 너무 가깝잖아요.
예.
그러면 볼이 왼쪽으로 가요.
땡기, 아, 왼- 왼쪽으로 가고.
그렇죠.
내 몸에 익힐 수 있게 하는 거네요.
예, 예.
그죠?
그렇죠. 예. 이게 탑 선수들은 무조건 필수로 가지고 있어요. 자, 예.
아, 이거는 진짜 너무 좋네.
그렇죠. 이제 우측으로 일단 스타트를 안 하죠.
어, 그러네요.
스타트 라인이 되게 좋아지죠.
예.
자, 여기서 또 하나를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게 여기 구멍들이 보이잖아요.
아, 여기? 예, 예.
예, 여기에 저희가 미니 티를 꽂아서 이제 스트로크까지 연습할 수 있게끔.
예.
자, 여기서 티를 건드리지 않고 스트로크를 하셔야 돼요.
자, 일단 그, 예.
그렇죠.
어.
저 눈 맞추고, 어, 좋았습니다. 바로 들어가죠.
아, 똑바로 가네.
예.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눈과 볼의 라인만 잘 맞춰도 퍼팅 반은 먹고 들어간다, 이런 소리를 많이 하거든요.
예. 근데 그, 늘 그 얘기를 듣긴 했는데, 솔직히,
예. 예.
그렇게 신경은 크게 안 썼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요걸 점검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도구네요, 이게.
맞습니다. 예. 이렇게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도구가 아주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음.
예, 좋습니다. 오. 혹시 퍼팅 스트로크가 정말 일자로 갔다가 일자로 가는 그런, 그게 퍼팅 스트로크일까요?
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똑바로 빼서 똑바로 치라고.
예. 예. 그래서 거기에서 일단 큰 미스가 일어납니다.
예.
자, 그래서 그 일직선, 그렇죠.
똑바로 하려고 하는 그 의도에서. 예.
그 의도에서부터 큰 실수가 많이 나거든요.
음.
퍼터가 사실 아크를 그리면서 빼, 빠졌다가 다시 아크를 그리면서 치고 나가줘야지 볼은 일자로 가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걸 도와줄 수 있는 바로 이런 퍼팅 스트로크 패드가 있습니다.
네.
이걸 한번 깔고 퍼팅 연습을 해볼게요. 예, 점선이 볼이 가야 되는 길입니다.
음.
예. 근데 많은 분들은 일자로 빼려다 보면 밖으로 빠져야 돼요.
음.
그리고 다시 이렇게 밖으로 빼야지 이 밖에 위쪽, 예, 이 점선을 따라가는 거거든요.
밀어내야 되고 또. 예.
사실 흰 선을 따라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볼은 이 점선을 따라 일자로 쭉 가는 거거든요.
음. 음.
퍼터도 아크를 그리면서, 우리가 스윙도 아크를 그려야 되듯이 퍼터도 아크를 그려줘야 돼요.
음. 음.
사실 조금은 잘못된 편견에 의해서 계속 실수를 하는 거죠. 일자로 뺀다, 일자로 친다.
음.
다 뭔가 실력 향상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사실 웬만한 분들에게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예.
지금 살짝 스트로크가 치고 나서 이렇게 미는 스트로크를 많이 하시거든요.
뒤쪽으로. 예.
예, 그래서 요로 여기 앞쪽에다가 제가 좀 꽂았습니다.
네.
예, 이제 일자로 스타트가 되죠.
음. 확실히.
치고 안으로 들어가는 기분으로. 그렇죠.
어, 그러네.
푸시볼이 안 나죠.
예, 예.
예, 예, 이제는 예, 방향이 진짜 좋죠.
어, 방향, 방향 진짜 좋네요. 예, 예.
예.
공 한번 보여주십시오.
그리면서 좋죠.
음.
어, 항상 체크를 해 주실 게 바로 안으로 빠지는 게 아니죠. 이 선을 보면.
예.
그죠? 여기까지는 거의 일직선을 유지를 해 주셔야 돼요.
그쵸, 그쵸.
그래서 우리가 숏퍼트를 한다?
예.
그러면 정말로 일자로 뺐다가 일자로 빼는 게 맞아요.
아.
여기서 바로 이렇게 안으로 빼시면 안 돼요.
음.
그게 아니라 일자로 가다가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거죠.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가, 들었다가,
그렇죠. 좋습니다.
어, 아, 내 문제점을 알게 되네.
예.
이거 사용하니까.
좋습니다. 예. 자, 볼을 치고 이 게이트, 터널, 터널인데 이 터널을 볼을 지나가게만 해주면 오 미터 정도 뭐 되는 거를 바로 넣기는 어렵지만 사실 이 한 삼십 센티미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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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기 삼십 센티미터만 넣으면 저기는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야, 이거 퍼팅 뭐 생각할 게 많네요.
예, 생각보다 테크닉적으로 할 게 많습니다. 예, 좋습니다. 삼십 센티미터 앞에만 신경 써서 예, 어, 좋습니다.
어, 어, 확실히 좋은데
예.
저 눈위치 괜찮나요?
아, 여기서도 이 스트로크 패스와 이 미러를 동시에 사용하면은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아, 또 같이 써요? 아, 아, 오케이.
이 라인에 맞춰서 점선 라인에, 예.
야, 이거,
이러면은 완전 풀 세트 이제 제대로 된 연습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어, 이게 딱 보이네요.
예.
좋습니다. 눈 위치 맞추고,
그렇죠. 좋습니다.
어,
완벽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시간 투자 비례 연습 효율을 증가시킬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제대로 제가 계속 밀어치고 있었잖아요.
예.
그러면 그게 들어간 게 이상한 거네.
그렇죠. 에임을 오조준을 너무 심하게 해서 그렇게 하니까 오히려 연습이 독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해버리면.
어, 이거 너무 좋은데? 같이 쓰니까.
예.
와, 이거 옛날, 옛날 버릇 나왔네.
지금은 푸시볼이 된 거죠. 그렇죠. 아우, 좋았습니다. 예. Good.
음.
Nice in.
아, 좋습니다. 이게, 근데 지금, 이게 지금 내 자세까지 잡아주고, 어, 어, 스타트를 똑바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완벽한 도구가 아닐까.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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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정말 작은데.
예. 퍼팅은 감이다. 퍼팅은 그렇게 접근하면 정말로 실력이 늘지 않거든요. 진짜 퍼팅은 감이다는 마인드로 발전을 하려면 이 그린에서 진짜 열 시간을 보내야 돼요.
음. 예. 예.
근데 이렇게 효율적으로 좀 준비를 잘해서 연습하게 되면 내가 한 시간을 연습해도 정말로 내 몸을, 몸에서 다 받아들이는 거죠. 이 변화와 이 성장 과정을. <laughs>
저는, 야, 이건 진짜 감동이네. 그리고,
라운딩을 하기 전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정말 도움이 되고, 저희가 또 다른 기구들은 실내에서 충분히 퍼팅 실력 향상을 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예, 좋습니다.
어, 좋아.
예. 아.
Want to make more putts? We've launched a Rocket Putt Trainer you can do at your place. The whole set includes Rocket Putt Mat, twelve degree arc stroke path, something really unique. You have a slope, make it break left to right or right to left. Putting line on the rail all the way. Mirror to check your eye lines. Automatic hole cup returns the ball to the two point five meter location. Stopper prevents the ball from falling off. Practice long putts with it. In addition, you get free gifts of Tower Cup, mini tees, putting liner. All these are designed for golfers of all skill levels to help them make more putts. Rocket Putt Trainer will improve accuracy, consistency, stroke, aiming, and distance control.